예, 그래서 이게 자석만 사면 돼요. 일단 자석은 뭐 이백 원짜리가 있고 오백 원짜리가 있는데, 예, 오백 원짜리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자, 이래서 이제, 어, 일 조, 뭐 이 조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. 자, 내려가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십일 종 게임. 자, 그러면 이제, 어, 이제 애들한테 하는 겁니다. 이때 그림을, 그림을 보통 이렇게 이 옆으로 그리는데, 특히 이 저학년일수록 코트랑 똑같이, 코트랑, 코트랑 똑같은 방향으로 이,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아니면 옆으로 한다든가, 이렇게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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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 그래서 그 아이들로 하여금 지금, 지금 이렇게, 이렇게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. 왜냐면 이 애들의 입장에서, 처음 보는 입장에서는 헷갈려요. 방향을 학생들이 굉장히 두려워합니다. 두려, 두려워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릴 때도 방향을 이, 이거랑 똑같은 방향으로 해서 이제 그대로 실습을 쳐나가서 하겠죠. 그래서 아, 이것은 복식 사이드라인, 그 다음에 뭐 이게 단식 사이드라인, 뭐 이런 것까지 그리면 혼잡해요. 그냥 하나로. 지금 복잡하지 않습니까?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그냥 하나로.